네, 여러분, 저희 지금 수확전 종합위험 보장 방식 함께 보고 계신데요. 이번 시간에는 복분자랑 무화과 두 가지 품목의 보험금은 어떻게 산정하고 지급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 그 내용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네, 여러분 교재 보시면 다번에서 보험금 산정 방법 그리고 지급 기준, 자, 여기부터 함께 볼 차례인데요. 자, 다시 한번 저희 간단하게 빠르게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복분자랑 무화과 두 가지 품목이죠. 자, 요 두 가지 품목의 공통점은 뭐라고 했어요? 자, 얘네들은 수확을 하기 전, 이 수확이라는 시기 전에는 종합위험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보장하는 재해는 세 가지였죠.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요렇게를 보장했고요. 수확이 끝난 이후, 수확기 이후에는 특정 위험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재해만 보장한다. 자, 뭐였어요? 강풍, 태풍, 우박 얘네가 발생했을 경우에만 보장한다. 자, 요게 가장 기본이 된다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거 기본적으로 알고, 자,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올게요. 자, 먼저 경작불능 보험금을 산정 어떻게 하냐 그 내용 나와 있는데, 자, 경작불능 보험금은 우리 과수 품목에서 유일하게 복분자 품목에만 해당하는 내용이다. 자, 이것도 기억나시죠? 자, 복분자만 경작불능을 보장해준다. 자, 경작불능 보험금은 어떤 때에 지급을 하냐? 자, 먼저 첫 번째, 식물재 피해율이 65% 이상이어야 돼요. 그리고 다음으로 계약자가 경작불능 보험금 주세요 이렇게 신청을 해야지 이제 보험금이 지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경작불능 보험금은 어떠한 공식에 따라서 계산해서 보험금을 지급하냐? 자, 우리 기본 공식이죠. 보험 가입 금액에다가 자기 부담 비율별 지급 비율을 곱해서 이제 산정된 값을 보험금으로 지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자기 부담 비율별 지급 비율이 어디 있냐? 바로 아래 나와 있는 내용이죠. 자, 계약자가 선택한 자기 부담 비율이 10%냐, 15%냐, 20%냐, 30%냐, 40%냐에 따라서 각각의 지급 비율이 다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여기에서 지급 비율 당연히 암기하셔야 되는데요. 자, 우리 여기 있는 숫자들 암기하는 쉬운 방법이 있었죠. 자, 100 마이너스 자기 부담 비율을 뭐로 나눠줘요? 2로 나누어주면은 여기 있는 각각의 지급 비율 나온다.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두 가지만 넣어볼게요.
자, 먼저 예를 들어서 자기부담 비율이 20%래요. 자, 이러한 경우 제가 적어드린 공식에 넣어보면은 100-20을 2로 나누는 거죠. 자, 그러면은 40 나오죠. 자, 지급 비율 40 맞네. 확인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 자기부담 비율이 15%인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자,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자기부담 비율에다가 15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제가 이거 설명드릴 때 15%의 경우에만 조금 특이하다. 자, 이렇게 설명드렸는데요. 이거 계산하시면은 42.5 나오죠. 자, 여기에서 소수점 이하는 절사한다. 그래서 얘는 42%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42% 맞네. 자, 이렇게 아, 이랬었지. 확인만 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자, 과실손해보험금 어떻게 산정하냐? 자, 요 내용 중요하죠. 자, 먼저 복분자 품목의 과실손해보험금 어떻게 산정하냐? 자, 먼저 언제 지급하냐 보자면은 보상하는 재해로 피해율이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하는 경우에 이제 보험금을 지급을 하고요. 공식 보시면은 기본적인 가피자 공식 확인 가능하세요. 자, 과실손해보험금은 보험 가입 금액에다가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이다. 자, 근데 여기에서 피해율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 기본적인 피해율 구하는 공식은 평수 미 평, 평년 수확량 마이너스 수확량 마이너스 미보상 감수량을 평년 수확량으로 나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 복분자 품목에서는 피해율이 달라요. 자, 피해율은 고사된 결과 모지수, 고사 결과 모지수를 평년 결과 모지수로 나누어서 산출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되셨죠? 자, 여기에서 고사 결과 모지수 어떻게 하냐? 자, 아래 나와 있네요. 자, 고사 결과 모지수는 5월 31일 이전에 사고가 발생할 수 있죠. 자, 그리고 6월 1일 이후에 사고가 발생한 경우 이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종합위험 과실손해조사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수확기 이후니까 특정 위험이 되는 거죠. 자, 이러한 케이스에 얘네 둘을 더해가지고 이제 우리는 피해율을 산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먼저 5월 31일 이전에 사고가 발생한 경우, 자, 이러한 경우에는 이 고사 결과 모지수 어떻게 구하냐 보자면은, 자, 평년에서 살아있는 걸 빼고 이 값에다가 수정 불량 환산을 더해주고 그리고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를 빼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되셨죠? 자, 다시 한번 앞글자만 따서 암기하세요. 자, 평 마이너스 살 더하기 수 마이너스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다. 자, 수확기 이전에 사고가 발생했어요. 이런 경우에는 자, 평년 결과 모지수 있죠. 여기에다가 살아있는 거를 빼준 다음에 수정이 불량됐다고 우리가 환산한 그런 결과 모지수를 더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미보상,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고사한 결과 모지수를 빼주는 건데요. 자, 아래 주일 보시면은 제가 지금 설명드린 공식 나와 있죠. 수정 불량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는 살아있는 결과 모지수에 수정 불량 환산 계수를 곱해주면 되는데요. 자, 여기에서 수정 불량 환산 계수가 뭐냐? 아래 주 2에 나와 있죠. 자, 수정이 불량된 결실수를 전체 결실수로 나눠줍니다. 자, 거기에다가 자연 수정 불량률을 빼주면은 우리는 수정 불량 환산 계수를 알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자연수정 불량률. 자, 이거는 지금 고정된 값이에요. 자, 2014년도 복분자 수확량 연구 용역 결과를 반영한 지금 값인데요. 이 자연수정 불량률은 무조건 15%다. 자, 이거는 지금 이렇게 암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자연수정 불량률은 15%다. 이거 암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전체에서 이렇게 15% 정도가 수정이 불량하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정 불량 환산 계수를 구하려면은 자, 수정이 불량된 결실수를 전체 결실수로 나눈 다음에 자, 15% 정도는 자연적으로 수정이 불량할 거야. 자, 얘를 빼주면은 수정 불량 환산 계수를 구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되셨나요? 이거는 그냥 암기사항이다. 아, 다음 페이지 보시면 나와 있네요. 자, 자연수정 불량률은 무조건 몇 프로? 무조건 15%인데, 자, 2014년에 조사한 거라고 했죠. 자, 15% 정도는 자연적으로, 일반적으로 수정이 불량 상태다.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은 자연수정 불량률이라고 지금 우리는 산정한다. 자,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리고 아래 3번 보시면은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가 있는데 다시 앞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아까 앞에서 고사 결과 모지수를 구할 때 6월 1일 이후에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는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에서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만 빼주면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6월 1일 이후, 자, 우리는 수확기 이후에는 대략적인 수확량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에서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지금 고사된 거죠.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만 빼주면은 우리는 고사 결과 모지수, 실제로 고사한 결과 모지수를 산출할 수 있다. 먼저 이렇게 큰 틀을 이해하시고요. 다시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이러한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 어떻게 구하냐? 자, 이거는 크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뉘게 되는데요. 자, 먼저 수확 전에 고사 결과 모지수가 존재하는 경우 혹은 수확 전에 고사 결과 모지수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수확 전에 고사 결과 모지수가 있어요. 자, 이러한 케이스에는 살아있는 거에서 수정 불량을 빼줍니다. 거기에다가 누적 수확 감소 환산 계수를 곱해주면은 우리는 수확이 감소됐다고 환산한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를 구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케이스, 한마디로 수확 전에 고사 결과 모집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는 종합위험 과실손해조사 진행하지 않은 경우죠. 자, 이러한 경우에는 평년 결과 모집수에 그냥 누적 수확 감소 환산 계수만 곱해주면은 우리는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집수를 산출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아래 추가 설명 바로 보고 넘어갈게요. 자, 여기에서 누적 수확 감소 환산 계수가 뭐냐? 말 그대로 보시면 되는데요. 자, 수확 감소 환산 계수를 다 더한 누적한 값이 자, 누적 수확 감소 환산 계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다음 수확 감소 환산 계수가 뭐냐? 자, 얘는 수확 일자별 잔여 수확량 비율에서 결실률을 빼주면은 수확 감소 환산 계수다. 자, 그럼 여기에서 수확 일자별 잔여 수확량 비율이 뭐냐? 자, 아래 표에 나와 있는 게 수확 일자별 잔여 수확량 비율인데, 자, 복분자 품목은 사고가 6월 1일부터 7일에 발생했냐, 6월 8일에서 6월 20날 발생했냐에 따라 지금 각각의 경과 비율이 다른데요. 자, 6월 1일부터 7일 사이에 사고가 발생했어요. 그러면은 자, 98에서 사고 발생일자만 빼주면 되고요. 자, 6월 8일부터 20일 사이에 사고가 발생했어요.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공식에 의해서 우리는 경과 비율을 산출하면 되는데, 자, 요 경과 비율 구하는 공식 암기하세요. 자, 우리 지금 이런 거 시험에 나오고 있어요. 자, 여기 있는 내용 암기하셔야 됩니다. 단순 암기사항입니다. 다음 결실률은 전체 결실수를 전체 개화수로 나눠주면은 우리는 결실률을 구할 수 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돼요. 되셨죠? 자, 복분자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은 어렵지 않은데 용어가 너무 길어요. 용어가 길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 용어를 하나하나 따져서 보셔야 되는데요. 누적 수확 감소 환산 계수 다 잘라보면 되죠. 누적된 수확 감소 환산한 계수다. 자, 이렇게 용어를 하나하나 용어랑 먼저 친해지는 게 아주 중요한 품목입니다. 자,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고요. 요 내용은 제가 우리 문제풀이 특강 시간 때 문제로 한번 여러분께 다뤄드릴게요. 되셨나요? 자, 그리고 4번 보시면 이번에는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집수가 뭐냐 나와 있는데요. 자, 얘도 용어가 긴데 쉽게 생각하시면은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지금 고사된 결과 모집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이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집수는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집수 곱하기 미보상 비율 이렇게 산출한다. 자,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집수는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집수 곱하기 미보상 비율로 산출하는 건데요. 자, 우리 보험사고가 여러 번 발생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자, 여러 번 과실손해조사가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가장 높은 미보상 비율을 적용한다.
자, 가장 높은 미보상 비율을 적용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래 박스 보시면은 미보상 고사 결과 모지수 구하는 공식 적어놨는데요. 자, 기본 공식은 심플합니다. 수확 감소 환산 고사 결과 모지수 곱하기 미보상 비율인데 여기에서 미보상 비율은 최대값이다. max 값을 쓰는구나. 이 최대값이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되셨죠? 자, 복분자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보면은 일단 과실손해보험금 산정하는 공식은 아주 간단해요. 가피장 공식이었죠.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의 공식이었는데 여기에서 피해율 구하는 공식이 조금 까다로웠어요. 자, 여기에서의 피해율은 고사 결과 모지수 나누기 평년 결과 모지수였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여기에서 고사 결과 모지수는 종합위험 과실손해조사, 그러니까 한마디로 수확 전 조사 플러스 수확 후 조사, 이거를 더해가지고 우리는 고사 결과 모지수를 산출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살펴본 이러한 내용들, 자, 이러한 방법으로 지금 우리는 고사 결과 모지수를 산출하는구나. 자, 먼저 이렇게 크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복분자 또 하나 중요한 거 있었죠. 자연수정 불량률. 자, 이거는 자연적으로 수정이 불량되는 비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얘는 고정된 값이라고 했죠. 2014년에 연구한 결과를 계속 사용하고 있다. 자, 자연수정 불량률 몇 프로였다? 15%다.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무화과 한번 살펴볼게요. 나번 보시면은 이번에는 대상 품목 무화과 나와 있죠. 자, 무화과 구하는 공식, 지급보험금 구하는 공식 동일해요. 보험 가입금액 곱하기 피해율 마이너스 자기부담 비율로 우리는 무화과의 보험금을 산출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에서 피해율 어떻게 구하냐? 여기에서의 피해율도 동일하죠. 자, 7월 31일 이전 사고 피해율과 8월 1일 이후 사고 피해율을 합산한다. 한마디로 수확 전 피해율과 수확 이후의 피해율을 더해서 우리는 무화과의 최종적인 피해율을 산출하는구나. 자, 먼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각각의 수확 전 피해율 어떻게 산출하냐, 수확기 이후의 피해율은 어떻게 산출하냐. 자, 각각의 방법 나와 있죠. 자, 위에 나와 있는 거 무화과의 7월 31일 이전 사고 피해율, 한마디로 얘는 수확 전이죠. 수확 전 피해율. 자, 다음 무화과의 8월 1일 이후 사고 피해율, 한마디로 얘는 수확기 이후죠. 수확 후. 수확기 이후 특정 위험에서의 사고 피해율은 어떻게 구하냐? 지금 그 내용 나와 있는 건데요. 자, 수확 전에는 종합위험이었죠. 자, 우리 피해율 구하는 공식 심플해요. 평수미 평으로 구한다.
자, 평수미 평으로 우리는 무화과의 수확기 이전에 사고 피해율 구한다. 아, 얘는 아는 내용이구나. 이렇게 넘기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수확기 이후에는 어떻게 하냐? 8월 1일 이후 사고 피해율 어떻게 구하냐? 자, 먼저 수확 전에 사고가 난 피해율을 빼줘야겠죠. 자, 얘는 왜 빼줘요? 자, 얘를 안 빼주면은 우리는 수확기 전에 사고가 난 것도 피해율을 지금 중복으로 적용하는 게 되기 때문에 먼저 수확 전에 사고가 난 거는 피해율을 중복 적용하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빼줍니다. 자, 그래서 먼저 1에서 수확 전 사고 피해율을 빼준 다음에 그 값에다가 잔여 수확량 비율 곱해주고 결과지 피해율을 곱해주면은 우리는 무화과의 수확기 이후에 사고 피해율을 구할 수 있다. 자, 먼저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특이한 용어는 이거 두 개죠. 잔여 수확량 비율, 결과지 피해율 이런 게 있구나. 자, 여기에서 이제 수확 전 사고 피해율은 뭐냐? 수확 전 사고 피해율은 7월 31일 이전 발생한 기사고 피해율. 자, 내용 어렵게 나와 있지만 쉬운 내용이죠. 말 그대로 그냥 수확기 전에 먼저 일어난 사고 피해율 중복 적용하면 안 되니까 빼준다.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자, 그리고 잔여 수확량 비율 어떻게 하냐? 아래 박스에 나와 있다. 자, 사고 발생일에 따른 잔여 수확량 산정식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거 무조건 암기하시라고 했죠. 우리 시험에 지금 이런 것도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표는 기본적으로 이 산정식 암기하시고요. 자, 그리고 결과지 피해율은 뭐냐? C에 나와 있죠. 자, 결과지 피해율은 말 그대로 결과지에 붙어있는 피해율을 지금 산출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자, 결과지 피해율 같이 살펴볼게요. 결과지에 피해를 얼마냐 입었냐 이거니까 먼저 분모 자리에는 기준이 되는 결과지수, 한마디로 고사된 결과지수 더하기 정상 결과지수를 더해주면은 우리는 기준이 되는 전체 결과지수를 알 수 있겠죠. 자, 이 값을 분모에 넣고, 자, 그리고 분자 자리에는 결과지에 피해를 입은 거를 넣어주는 건데요. 자, 먼저 고사 결과지수에다가 미고사니까 한마디로 정상이죠. 정상에다가는 이제 우리가 착과 피해율을 곱해줘서 이 값을 더해주고, 자, 그리고 보상하지 않는 손해로 고사된 결과지수를 빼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우리는 실제로 결과지에 보험사고로 입은 피해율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고사 결과지수에다가 미고사 결과지수랑 착과 피해율을 곱한 값을 더해주고 이 값에다가 미보상 고사 결과지수를 빼줍니다. 그리고 이 전체 값을 전체 결과지수죠. 기준 결과지수로 나눠주면은 우리는 결과지 피해율을 알 수 있다. 자, 그리고 만약에 여기 이렇게 괄호치기 나오면은 우리는 정상 결과지수라고 쓰면 안 되죠. 교재에 나온 그대로 미고사 결과지수다. 자, 이렇게 암기하셔야 되고요. 자, 또 나와 있네요. 자, 기준 결과지수 한마디로 분모 자리에 뭐가 들어가냐? 고사 더하기 미고사 이게 들어간다. 미고사는 정상이랑 같은 말이다.
자, 그리고 고사 결과지수가 뭐냐? 고사 결과지수는 보상하는 손해로 고사한 결과지수랑 미보상 고사 결과지수를 더해준 게 고사 결과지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미보상도 들어가기 때문에 미보상을 한 번 더 빼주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되셨죠? 자, 그리고 3번 보시면은 이제 나무특약 나와 있어요. 나무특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모든 품목에 다 중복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얘는 무화과만 해당합니다. 복분자는 나무특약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다 동일한 내용이니까 여기 있는 거 여러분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특이한 점은 나무손해 보장특약의 자기부담 비율은 무조건 5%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번 시간에는 수확 전 종합위험에 해당하는 복분자 무화과 두 가지 품목 살펴봤는데요. 자, 이 두 가지 품목 지금 보험금 구하는 공식 다른 품목과 달랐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우리 복분자랑 무화과 품목이 그동안 시험에는 어떻게 출제가 되었냐, 자, 관련 문제 있을 경우에 한번 살펴볼 거고요. 자, 만약에 문제가 없다, 그러한 경우에는 제가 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기본 이론 강의가 다 끝나고 이제 문제풀이 특강을 진행할 건데 그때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문제 제가 만들어서 여러분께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튼 이번 시간 중요 포인트는 복분자랑 무화과 두 가지 품목의 보험금 구하는 공식, 그리고 용어가 다른 품목들이랑 조금 특이하죠. 먼저 여러분이 용어랑 친해지도록 여러 번 반복하셔서 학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여기까지 진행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농작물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